일본 니케이 지수가 이 버블 경제가 터지며 무너졌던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최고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역대 최고치 경신도 어렵지 않다는 게 일본 현지 분위기입니다. 먼저 부활에 성공한 일본 주식시장의 지난 날과 현재를 김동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일본 증시의 강세가 이어지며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는 장중 삼만 오천을 넘기며 마감했습니다. 무려 삼십삼 년하고도 십일 개월 만에 최고가입니다. 최근 일본 증시는 지정학적 영향에 따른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기업의 적극적인 주주환원 정책이 맞물리면서 글로벌 투자자들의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일본 증시에도 부침은 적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미국 정부는 무역 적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달러 가치를 강제로 내리는 플라자 합의를 일본과 맺습니다. 합의 이후 엔화 가치가 급등하자 수출 부진을 만회하고 또 내수 부양을 위해 일본은 저금리 정책을 펼쳤고 이는 유명한 일본 버블 경제의 시발점이 됐습니다. 저금리는 사람들의 적극적인 투자로 이어졌고 주식과 주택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랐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니케이 지수는 지금도 깨지지 않는 최고점을 기록했고 세계 오십 대 기업 중 일본 기업이 서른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일본의 가처분 소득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거의 백사십 퍼센트대 육박하는 등 저금리로 인한 부채 문제가 커지자 일본 정부는 칼을 빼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부동산 대출 총량 규제 시행과 함께 정책 금리를 인상했고 거품이 꼈던 일본 경제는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일본에는 잃어버린 십 년이 찾아왔습니다. 니케이 지수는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추락했고 끝이 없을 것 같던 증시 미끄럼틀은 십오 년이 지나서야 겨우 멈췄습니다. 여기에 사상 최악의 재앙도 일어났죠. 리먼 사태와 동일본 대지진 그리고 후쿠시마 원자력 사고가 겹치며 상황은 더욱 심각해져만 간 겁니다. 그러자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새롭게 등장한 인물이 바로 아베였습니다. 아베는 버블 붕괴 이후 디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아베노믹스를 발표했습니다. 무제한 완화 정책인 아베노믹스 발표 이후 실제로 엔화의 가치는 떨어졌고 이 니케이 지수 역시 이천십삼 년 초부터 반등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아베 해법도 일본의 오랜 고질병을 고치기는 어려웠습니다. 기업의 이익 잉여금은 늘었지만 직장인들의 월급은 제자리였고 인구 고령화 문제는 계속됐습니다. 결국 일본 경제는 다시금 저성장의 늪에 빠졌습니다. 그렇게 세계 이 위 경제 대국이라는 과거의 영광은 멀어져만 갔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미중 갈등 본격화와 함께 다시금 새로운 요충지로 떠오릅니다. 해외 투자자들은 이 틈새 시장, 일본을 세계 공급망 재편의 틈새 시장이라 판단했고 작년 한 해에만 일본 주식 삼조 엔어치를 사들였습니다. 이는 이천십삼 년 이후 십 년 만에 최대 규모입니다. 한국경제TV 김동하입니다.